지금부터 신랑 김민근 군과 신부 황안나 양의 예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신랑 친구 김창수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제 개인적으로 그 신랑 김민근 군의 사회를 맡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알다시피 신랑 김민근 군은 어, 주업인 농업뿐만 아니라 그 농업 그리고 식품 분야 유튜브 활동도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유튜버들에게 큰 힘이 되는 게 뭐냐면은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그래서 구독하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이 자리는 어, 뜻깊은 자리입니다. 어, 그러면서도 한편 신랑 그 김민구 군이 조금 아쉬워하는 부분이 어려서 유년 시절을 할아버지 할머니와 함께 보낸 시간이 많았는데 어, 할아버지께서는 몇 년 전 작고하시고 할머니께서는 몸이 불편하시고 아버지 역시 몸이 불편하셔서 오늘 이 자리를 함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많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입장 전에 우리 그 신랑 김민구 군은, 군이 그 열심히 그리고 앞으로 잘 살아가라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신랑 신부의 앞날을 밝히기 위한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네, 혼주님 입장해 주세요. 지금 양가 어머님께서는 촛불의 의미를 생각하시며 신랑 신부가 언제나 아름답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기원한, 기원하는 마음으로 촛불을 밝혀주고 계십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하나가 된 양가 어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양가 혼주님 맞절. 네, 양가 혼주님 하객분들을 위해서 방향을 들어주세요. 네, 혼주님들 하객분들께 인사. 네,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신랑 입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장 전 신랑님, 신랑님, 어떤 오늘 기분 어떠세요? 소리 질러! 에이! 한 번 더 크게! 행복하십니까? 신랑 입장! 앞으로 두 사람이 하나의 삶으로 함께 살면서 행복도 슬픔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신랑 신부 두 사람이 앞날에 인생의 고비와 고난의 굴곡으로 힘겨워할 때마다 이 자리에 와주신 하객분들께서 여러분의 응원과 기도로 기도를 이겨낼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이 있겠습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부님 등장해 주세요. 아름다운 신부님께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신부님 자리로 이동해 주세요. 자, 신부님께서 입장하실 때는 신랑님이 입장할 때보다 두 배 큰 박수 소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인 신부 입장.
다음은 여러 내빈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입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 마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마, 서로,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맞절. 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시 앞을 향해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두 사람이 진정, 진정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오늘은 주례 없는 결혼식이므로 사회자인 제가 성혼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김민근 군과 신부 황안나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오일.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는 신랑 신부가 양가 혼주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부 부모님께 인사를 하겠습니다. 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 네, 다음은 신랑 부모님께 인사를 하겠습니다. 네. 자, 아버지께서 함께하지 못하셨지만 자리에 계시다고 생각하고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인사. 안아, 안아주세요.
네, 사회자가 저 사회가 미숙하다 보니 정작 중요한 신부 측 그 혼주님께서 그 안아주시려고 하는데 안아주지 못했습니다. 이거 잠깐 약간의 짬을 내어서 혼주님들 그 신랑과 신부님 이쁘게 한번 안아주십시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순서로는 그 신랑과 신부의 아름다운 결혼을 위하여 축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아, 예. 아, 죄송합니다. 그 전에 하객 여러분께 신랑과 신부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자, 축가에 주로 오신 하객분들을 위하여 신랑 신부 인사. 네, 다음은 조금 전에 안내드렸던 축가가 있겠습니다. 우리 가수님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특별히 축가, 축가의 일부는 우리 신랑님께서 신부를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고자 어, 직접 축가를 부릅니다. 네, 신랑이 힘을 낼 수 있도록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준비를 많이 못해갖고요. <laughs> 제가 여기 좀 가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날 지켜준 사람, 이제는 내가 그댈 지킬 테니. 너의 품은 항상 따뜻했어. 고단했던 나의 하루에 유일한 휴식처. 오, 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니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햇살처럼 빛나고 있었지. 나를 보는 네 눈빛이 금이라도 해도 좋을 만큼 그 모든 순간은 눈부셨다. 불안했던 나의 고된 삶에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와 날 웃게 해준 너 원하는 너 하나로 충분해. 긴 말 안 해도 눈빛으로 다니까 한 송이의 꽃이 피고 지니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요.
노래하는 사람 G Four 농부 맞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지만 네 품속에 있는 지금 지난 순간이 영원했으면 해. 갈게. 바람이 좋은 날에 햇살 눈부신 어떤 날에 너에게로 처음 내게 왔던 그날처럼 모든 날 모든 순간 함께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큰 박수 감사합니다. 자, 신랑, 신랑님, 신랑님 들어오시면 안 돼요. 들어오시면 안 돼요. 자, 신부님, 신부님, 신랑 노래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시키고. 마음에 드세요? 마음에 들면 고개 두 번. 자, 다행히 신부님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자, 큰 고생하셨습니다. 자, 다음 축가 이 부는 우리 신랑 김민근 군의 그 친구 안재선 군의 그 자호가, 박상철의 자호가로 축가가 진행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신랑 신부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민근아 결혼 축하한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하냐. 안재선 군이 김민근 군을 그만큼 좋아했습니다. 사랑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놓아주렵니다. 다시 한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순서만 남았습니다. 네. 아, 예. 그리고 그 축하 영상이 있는데 신랑 그 김민근 군과 신부 황안나 양의 결혼을 축하하는 축하 영상인데 요거 잠, 잠시 한 일 분가량 되는 거 이렇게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축하 영상은 그 신랑 김민근 군의 지인들의 아기들이 그 삼촌이 그 결혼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지금 축하하는 마-, 마음을 담아, 어, 이렇게 축하 인사를 하였습니다. 네.
결혼 축하해요. 사랑해요. 결혼 축하해요. 삼촌, 결혼 축하해요.
남편 결혼 축하해요.
삼촌 결혼 축하해요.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세요.
큰엄마, 큰아빠는 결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애기 많이 낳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해요.
민근이 삼촌 만나요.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요. 저처럼 달리기 빠르고 저처럼 토실토실 귀여운 아기 많이 낳으세요.
아기도 많이 낳으세요.
결혼식 날 만나요.
결혼식 날 만나요. 안녕.
네, 주위를 잘 둘러보시면 영상에 나왔던 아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보면 반갑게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의 그 행진이 있겠습니다. 행진 시에 신랑 신부의 영원한 행복을 위하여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신랑 신부 행진!
Kiss me hard before you go. Summertime sadness. I just wanted you to know that baby, you're the best. I got my red dress on tonight, dancing in the dark in the pale moonlight. Done my hair up real big, beauty queen style. High heels off, I'm feeling alive.
자, 신랑 신부님, 그 두 분 마주 봐주세요. 네. 잠시 그 키스 타임 가질 거예요.
I'm, I'm fine. I feel it everywhere. Nothing scares me anymore.
자, 신랑 신부님, 키스할게요. 키스. 한 번 더. 조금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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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박수! 자, 사진 촬영이 있사오니 양가 가족, 친지, 동료, 친구분들께서는 끝까지 자리를 함께 해주시기 바라며 식사는 삼 층 연회장입니다.
I'm feeling electric tonight. Cruising down the coast, going about ninety-nine. Got my bad baby by my heavenly side. I'm ready for go, I got happy tonight. Oh my God, I feel it in the air, telephone wires above. I'm sizzling like
자, 신랑 신부의 축하를, 어, 축하를 위해서 참석하지 못한 많은 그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실시간으로 이렇게 그 결혼식을 그 보고 계십니다. 그 축하해 주신 구독자분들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예, 지포농부 결혼식을 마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그동안 고생하셨고 앞으로 많은 예, 지포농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님 시선을 마주 먼저 보세요. 마주 보세요. 마주. 눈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게 서로 관찰하는 게 아니고 행복하게 좀 웃으시면 돼요.
종료했어?
그치?
어떻게 해야 돼?
치아 보이게 웃으셔도 되는데
유지 돌려?
아니, 종료네.
표정 밝게 합니다. 스마일합니다, 신부님.